아, 네. 코인 상담소 벌써 구 회가 또 시작됐습니다.
네, 저희가 어, 아직 오프라인 아, 아, 네.
저희가 이 주 만에 또 돌아와서, 그러니까
네. 저희가 이 주 만에 돌아와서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저기 일 주만 빠져도 이렇게 정신이, 아,
음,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이제 쉬는 날 없이 아마 연말까지 쭉 계속 달리지 않을까 시작이 되, 아, 예, 예상이 되는데요.
네.
네. 코인상담소 구 회를 떠나서 지금 벌써 이제 날씨가 저희 옷차림만 봐도 그렇죠.
네.
너무 추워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이 추위가 갑자기 왔어요. 제가 전날까지만 해도 분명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은 코트를 입어도 춥더라고요.
음, 전날 추웠는데 반팔을 입으셨나봐요.
네. 네. 아, <laughs> 어, 호주님 노트북이 예쁘다고.
네.
아, 조인디 스티커도 붙여달라고 하시는데, 조, 조인디 스티커 저도 붙이겠습니다.
아, 네.
제가 지금 이, 다 떼갖고, 이제, 아, 이렇게 벗겨졌어요.
어, 왜 다 떼셨어요?
너무 열심히 들고 다닌 나머지 다 벗겨졌는데, 네.
아, 네. 어, 조인디 스티커 주시면 제가 가장 잘 보이는 데다가 붙여드리겠습니다.
음. 아우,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원주님 이게 오프닝부터 이렇게 <laughs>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니까 감사하네요.
네. 네.
네.
어, 일단 오늘은 저희가 또 문호준의 디브리핑을 통해서 한 주간의 주요 시황을 오늘은 좀 짧게, 아, 이야기하도록 하겠고요.
음. 네. 음. 네.
그다음 남는 시간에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코인 상담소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가브리엘 팡님 출첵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어, 윤블루님은 퇴근도 못하고 두 분 열일 중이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뭐, 어?
네, 반갑습니다.
어우, 아닙니다. 오늘 저희, 이게 뭐, 저희 뭐 취미로 하는 거잖아요. 그쵸?
저희가요?
네, 아니, 네.
아, 네. 아, 아, 저희요.
네, 퇴근도, 네, 퇴근도 못하고 두 분 열일 중에.
네.
아니, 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면 저희가 밤새도 방송 가능하잖아요.
네, 저희는 아니고 아마 지영님이 밤새 가능하신 것 같은데, 네, 잘 부탁드리겠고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한 주, 한 주 동안의 좀 주요 시황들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같은 경우는, 네, 상위 코인들은 비트코인이 한 주 동안 이 점 팔구 퍼센트, 어, 상승을 하면서 큰 변화는 없었고요.
음. 네.
어제 하루 사 점 칠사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칠 점 팔육 퍼센트로 보다 강한 상승, 또 리플은 또 이제 커뮤니티 방에서 많이 이야기가 나오죠.
음.
또 리또속이 나오는 것인가? 어이, 감사.
잠시만요. <laughs> 리또속 잠시만 킵해두고요. 아우, 가브리엘 팡님이 처음 써주시는 것 같은데, 아, 방송 시작하자마자, 그것도 저희가 이 주 만에 방송을 개시하는데, 이 주 만에 방송하자마자 만 원을 바로 쏴주셨어요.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하트 날려주시죠.
네. <laughs> 네.
네.
남성분에게는 하트를 잘 안 쏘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분이라, 네.
아, 아, 네. 어, 현영님이 또 자발적으로 호주님 보러 왔는데 속상하다 그래요. 현영님한테 그러면 하트 한번 쏴주시죠.
아, 그렇죠. 네. 이거 너무 남발하는 것 같긴 한데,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재현님 비트코인 오늘 왜 올랐는지는 조금 이따, 어, 아, 재현님 지금 바로 봐야죠. 네. 재현님께서 이천 원을 또 쏴주셨어요.
아! 아예 감사합니다.
네.
턱수염, 턱수염이 아름다우시네요.
아. 아, 재현님은 뭐 저런 턱수염을 해도 아름다운 분이시죠.
네. 네, 아예 그럼요.
네.
머리를 밀어도 아름다우실 것 같은데, 재홍님처럼, 호제이처럼, 네.
<laughs> 아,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죠. 어, 재현님 하트 해달라고 하시는데, 트립
네, 감사합니다. 네.
회사에서 밥은 주냐고, 어, 밥보다 더 좋은 거 주시죠.
그렇죠.
네.
네.
물 줍니다.
뭐, 아니, 뭐, 많이 주죠.
물. <laughs> 그럼요.
네. 잘 먹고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오늘 뭐, 갑자기 이렇게,
카톡, 네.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기존에 그 커뮤니티에 공유를 했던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은데, 어, 많은 분들 이렇게 오- 와주신 <laughs> 만큼 오늘 저희가 방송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네. 네.
밥보다 좋은 호주님 하트 먹고 이제 재현님 <laughs> 방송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어서 보면은 대체적으로 다 강세를 띄었습니다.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원래 상승과 하락폭이 크지 않고요. 뭐 라이트코인, 이오스, 바이낸스 코인, 비트코인, 에스브이, 스텔라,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모두 한 주간 좋은 모습을 보였고, 특히나 어제 하루 동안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었습니다.
음. 네.
비트코인이 왜 올랐나요? 잠시 후 잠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 다음 어제 거래대금이 그 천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에서 상승폭이 컸던 거 보면 인사이트 체인이 무려 한 주 동안 구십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네. 구십구 퍼센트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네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알트코인에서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네, 기존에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최상위권의 상승률이었는데 구십구 퍼센트면 거의 한 번 더, 네.
맞아요. 최상위권. 정말 오랜만에, 네. <laughs> 네. 과거에는 정말 하루 만에 삼백 퍼센트 올라가고 하는 그런 장세가 이천십팔 년 초까지만 해도 있었었는데 오랜만에 또 이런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네. 네. 네.
그다음 이 상승 코인이 어떤 것들인지 잠시 후 살펴볼 텐데요.
네.
렌 같은 경우는 한 주간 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실리 같은 경우가 사십 퍼센트, 나머지도 체인링크, 매틱 네트워크, 제로엑스, 베이직 어텐션 토큰, 홀로, 엠엑스 토큰, 메이커가 한 삼십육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대로 상당히 좋은 그런 장세였고요. 하락폭이 컸던 코인을 보면 머레큘러 퓨처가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 이는 머레큘러 퓨처가 그 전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디브리핑의 시간에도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네, <laughs> 네.
음. 네. 현영님이 오늘 조금 <laughs> 제가 저 욕먹게 하려고. 네, 네, 그랬네요.
아,
현영님, 아, 신고, 아, 아, 흑와트님 좀 진정해 주시고요. 제가 현영님, 제가 고용한 댓글러여서요. 네.
네. 현영님도 최고 귀염둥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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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영님도 최고 귀염둥이님이 사실 훨씬 더 아마,
아, 아니에요. 현영님은 최은기 현동이님 아니시고, 김가영님이, 김가영님 헷갈리셨는데, 현영님, <laughs> 그러다가 또 이제 댓글 테러 당하려고.
아, 김가영. 네네네. 아, 예.
네. 아우, 네. 트와이스 미모 전쟁 제가 졌다고 생각하는데 또 레드원님께서 <laughs> 네. 승이라고 해주시니까 감사하고, 네. 제가 고용한 알바. 네.
아, 김태희님이 이제 현영님이셨군요.
아, 네. 오늘 댓글들이 <laughs> 좀 약간 뒤죽박죽.
네.
저희, 저희뿐만 아니라 댓글 오랜만에 오셔, 오셔갖고 다들 좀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시장이 또 오랜만에 반등해서 기분이 조금 좋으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다들 좀 텐션이 업되신 것 같은데 이 업된 텐션 저희 같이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네.
네, 기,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그 하락한 코인들 머레큘러 퓨처는 많이 올랐으니까 하락을 한 거고, 람다랑 이 코인도 상승 코인에서 자주 보던 그 외의 코인들도 모두 다 상승 코인에서 자주 언급이 됐었던 코인인데, 어, 하락을 했다곤 하더라도 이 하락률이 가장 높은 열 번째 코인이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는 등 하락하는 코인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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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
어, 현영님, 비트코인 구백구십팔만 원에 산 거 드디어 익절했어요.
익절했다고. 하, 손절이 아니라 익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익절이라는 단어 저희가 구 회 동안 방송을 하면서 사실 드물게 나오는 워딩인데, 아우, 네.
네, 맞아요.
아우, 수고 많소. 처음 방문하면 반갑습니다.
네, 바람간남님도 안녕하세요.
바람과 난니, 아우, 되게 말투가 좀 남다르세요.
네.
수고 많소. 아우, 너무 감사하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오늘은 뭐 댓글이, 예, 풍년이어서, 네, 그렇습니다.
음, 오늘 좀 다들 저희를 기다리셨나 봐요. 네, 기다리신 만큼 저희가 오늘 왠지 그 기대에 <laughs> 부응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오늘 옷 색깔 맞춰, 아, 호주님이 제 옷을 따라 입었어요.
아, 그렇죠.
네.
네, 제가 또,
아, 따라 입으세요. <laughs> 인정하시는 건가요?
어,
놀랬어요. 저도 제가 오늘 네이비를 골랐는데 딱 마침 네이비를 입고 오셔갖고, 네.
그런, 어, 블랙인 줄 알았는데 네이비였네요.
아니요, 누가 봐도 네이비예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약간 색맹이라, 아, 그렇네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이어서 보시면은 상승장인 건가 라고 제가 제목을 달았어요.
네.
지금 논란이 많습니다. 상승장, 상징, 상승장인 건가?
상승장인 건가? 네.
어, 일단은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어, 하락을 예측했었던 이 삼각수렴을 이탈하고 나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천만 원을 이탈했으나 구백만 원을 지지해 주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이 구백만 원에 대한 지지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집중하시죠. 네.
네, 아우, 죄송해요. 네, 오늘 집중하시죠. 네, 네, 네.
네네. 어, 구백만 원에 대한 지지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요.
네. 네.
다행히도 구백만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천만 원을 돌파해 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비트코인이 천만 원, 그러니까 구백만 원을 지지하는 단계에서 도미넌스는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만큼 알트코인들은 더 큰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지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자리 잡아주면서 알트코인이 더 큰 상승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음. 음. 음.
이런 모습들은 지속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네.
네,
아, 현재 열여덟 명이라고. 그러게요. 저희가 이 주 만에 <laughs> 재현님 말씀처럼 커플록을 배송하느라 이 주 만에 방송을, 방송을 켰는데, 아우, 후가트님, 후가트님 누구시죠?
그러게요.
제가 모르는 분인 것 같은데, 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 네.
네. 이렇게 또 저희 시청자 수가 많은 걸 또 같이 축하해 주시고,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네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어, 지영님 미모가 한몫했네요는 왜 안 읽으세요?
아유, 아유, 뭐.
네. 읽는, 읽, 읽으시는 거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제 미모가 한몫했다라고 하는데, 뭐, 호주님 동의하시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네네.
아, 제가 잠깐 딴 생각해서.
아, 흑어트님 왜, 왜 그런 이모티콘을 남겨주신 거죠? 아, 오늘 다들 제가 입금해드려야겠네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호주님 퍼스. 네. 음, 멍,
아, 저 동의보감 제가 하려다 안 했는데 저보다 그 아재력이 더 높으시네요.
음, 음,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아까 봤었던 내용들인데 도대체 이런 장세에서 이렇게까지 큰 상승을 보였던 코인들은 뭐 하는 코인들일지 그냥 어, 네, 한 줄 정도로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네. 네. 한번 checking을. 저도 사실 저 백 퍼센트 오른 코인이 도대체 어떤 코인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음, 첫 번째가 이제 인사이트 체인이라고 인스-, 약간, 어, 이렇게 시장 조사하는 서비스에서 발행한 코인입니다.
네. 네, 네.
근데 글쎄요, 최근에 이렇게까지 강한 상승을 한 모멘텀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음, 네.
특별한 이슈라든지. 근데 아마 기술적인 흐름에서의 반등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혹시 뭐 지난주나 아니면 그 지지난주에 좀 하락장을 탔던 코인인가요? 인사이트 체인이?
어, 인사이트 체인 뭐 잠깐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인사이트 체인 한번 같이 보시면은,
네. 보통 이제 호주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알트코인, 마이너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장을 띄면은 그 다음은 좀 상승세를 좀 띄는 경우가 있, 있다 보니까요.
그렇죠. 낙폭이 클수록 반등장이 강하게 나오는데, 인사이트 체인은 보시다시피 드래곤엑스와 라이브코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고, 특히나 드래곤엑스에서 백 퍼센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드래곤엑스 같은 경우는 오늘 마침 또 국내의 시장에 진출을 한다라는 이제 또 이제 네, 오픈 meetup을 열었었는데요.
네.
네.
근데 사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이저 거래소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잖아요.
음.
물론 이제 앞으로 뭐 더 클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렇게 그 상장한 거래소가 얼마 없는 코인의 경우에는 어, 조금 여러 이슈로 어, 올라가는데 자전거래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쵸. 네. 음.
그래서 의도적으로 상승을 이-, 일으키는 경우가 많고, 사실 이런 코인들은 투자하시라고 권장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죠.
음. 음.
그래서 백 퍼센트 오르기는 했지만 요 고점까지 따지면 더 많이 올랐겠지만 조금은 큰 의미 부여를 하기는 무리가 있는 코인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자전거래 나빠요. 네. 사실 좋은 거래 방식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렌 같은 경우는 이제 cross-chain 네트워크를 주로 하는 코인이고요.
음. 네.
조금은 그래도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실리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정보를 많이 찾아보진 못했는데 대표적으로 사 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음. 무려 사 세대요.
네, 최근에 또 삼 세대 뭐 대표적으로 이오스 같은 걸 넘어서 사 세, 우린 사 세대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음, 더, 더 앞서갔네요.
네, 몇 세대까지 나올지 모르겠는데 사실 삼 세대도 어, 논란이 많잖아요.
네. 음.
도, 이 세대에서 발전한 게 무엇이냐?
네. 네.
그러니까 개선이냐 아니면은 발전이냐 같은 의미라고 볼 수도 있지만 뭐 어떤 쪽에서는 조금 나아졌는데 왜 삼 세대라 그러냐.
음. 음.
근데 사 세대도 사실 뭐 물론 모든 기술이 그렇지만 좀 더 기술이 나아지고 뭐 저렴해지고 빨라지고 하는 그런 코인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리가 이제 사 세대 블록체인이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네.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미들웨어 플랫폼 많이 알려져 있죠. 그다음 매틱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아이이오 코인으로 많이 이제 유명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매틱이 올라가면 그 뒤를 이어서, 어, 바이낸스에서 아이이오한 코인들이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게 시장의 트렌드인데, 만약 매틱이 올랐으니 다른 아이이오 코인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고요.
음. 음. 네.
그다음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덱스죠. 어, 이게
네, 제로엑스는 사실 조금 알려져 있는 코인이에요. 네.
맞습니다. 디-, 덱스가 이제 Decentralized, Decentralized Exchange의 약자죠.
음. 네.
그러니까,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래소들은 대부분 굉장히 중앙화되어 있지만 이제 블록체인의 지향점을, 어, 살리기 위해서 그런 탈중앙화된 거래소를 하는 걸 이제 덱스라고 주로 하는데, 이걸 만들 수 있는 프로토콜 기반의 암호화폐이고요.
음. 음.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디지털 광고 플랫폼이고요.
음.
그리고 홀로는 에이전트와 분산 해시 테이블을 이용한 분산 원장 기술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고, 엠엑스 토큰은 엠엑스 거래소에서 발행한 거래소 토큰이고요.
네. 음.
메이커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네.
네, 다이에서, 음, 그렇죠.
메이커다오. 네.
다이에서 대출 수수료를 지불하기 위해 주로 사용되는데, 왜 굳이 제가 이렇게 쫙 정리를 해왔냐면요.
음. 네.
특별한 공통점이 없습니다. 네.
아, 그냥 딱 특징을 이제 공통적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각 코인별 특별한 이슈가 있는 것, 물론 뭐 매틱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제 mainnet을 세 차례 나눠서 진행하는데 얼마 전에 구월 말이죠.
네. 음.
어, 마지막 mainnet을 론칭을 했고 이제 최종 mainnet에 대한 출시 기대감을 앞두고 있다라는 뭐 이슈가 있긴 했지만 그 외의 코인들이 이슈가 있어서 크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음. 네. 음.
지금 시장이, 음, 이슈를 따라가기보다는 약간은 수급 논리에 의해서 혹은 뭐 흔히 말하는 세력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올라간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즉 분석이 어렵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현영님께서 오라클 솔루션 전망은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 혹시 오라클 솔루션에 좀 공부를 좀 해보셨나요?
네네.
네.
오라클 솔루션은 조금 있다가 그럼 상담소 시간에 잠깐 어, 네.
네. 네. 중간에, 네. 스테이 시간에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고요. 네.
네. 그 다음은 아, 이 부분은 그냥 잠깐만 짚고 넘어갈 텐데요.
네.
어, 업비트 기준으로 최근에 상승폭이 컸던 코인이 디마켓하고 메디블록
네. 메디블록. 사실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뭐 큰 어떤
이슈?
이슈 없이 이렇게 갑자기 급격히 상승을 해서 좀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
네.
근데 또 뉴스가 나왔죠?
네, 공지사항이 하나 또 나왔어요. 메디블록 그 블로그에 가보면, 네.
여기 이제 스왑 관련된 공지가 나왔는데, 네, 이제
네. mainnet 토큰, 네, mainnet 스-, swap이랑 이제 관련돼서 공지가 나왔는데요.
네, 큐알씨 기반에서 이제 그 자체 mainnet 기반 메디블록 토큰으로 이제 스왑을 전환을 하는, 어, 그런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어, 아, 이런 이슈가 시월 팔일에 발생이 됐는데요.
네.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시월 칠일부터 급등을 했죠.
네. 급등을 했죠.
네.
네.
어, 뭐, 이런 이슈가 글쎄요. 음, mainnet 스왑한다라는 게 이렇게까지 가격을 상승시킬 만한 이슈라면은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근데 시리님께서 저렇게 비율을 딱 잘 말씀을 해주시는 이 대 일이라고, 일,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저도 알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 대 일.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대 일이죠. 네.
네.
원래 이제 사 원짜리 한 개가 그 영 점 절반으로 이제 되면은 팔 원이 돼야 같이 유지가 될 테니까 이게 가격이 오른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될 수 있다라는 또 평가가 나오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심, 심볼도 변경을 하고 이게 많은 좀 변화가 있는 그 와중에 이제 또 이렇게 가격이 급상승하니까 주목을 또 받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코걸이가 형성이 된 거죠.
네.
네.
아, 네. 코걸이요.
아, 아, 아쉬워, 아, 아쉬워하셨군요.
네. 아쉬워하셨군요.
네.
네.
어, 코걸이가 됐다라는 게 뭐냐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음.
즉 이제 시장에서 이슈가 없을 때, 음, 아무래도 샤-, 세력의, 그러니까 제가 세력이란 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요즘 시장에서는 세력이란 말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아, 네. 음.
의도적인 상승에, 어, 그런 이슈를 좀 이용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메디 토큰 종류만 네 개여서 저도 사실 이걸 좀 공부를 하면서도 너무 어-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큐알씨 기반, 이알씨 기반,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뭐 그래도 어찌됐건 대표적인 한국 코인이잖아요.
네, 그쵸. 코리안 코인.
뭐 우리가 응원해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어, 그렇습니다. 뭐 근데 보면은, 어, 오늘 기준에서는 가장 많이 빠진 게 디마켓과 메디블록인데, 특이점이라면은 사실 디마켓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전일 대비 굉장히 많이 증가했었습니다.
음,
시월 팔일에.
음, 네.
그리고 나서 다음날 크게 올랐고요.
음,
메디블록 같은 경우도 시월 칠일에 거래량이 전일 대비 굉장히 많이 올라간 후로 이제 그 다음부터 상승이 하루 더 이어졌었습니다. 이거는 주식에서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약간 세력의 투입 그런 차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어, 이 거래량이 급-, 급증하면은 그 이후로 주가가 상승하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지금 시장은 특별한 의미 부여를 하는 것보다는 아마 이런 현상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또 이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본다면은, 음, 애드 토큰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도 거래량이 여-, 이미 여기서부터 신호를 줬죠.
음, 네. 음, 음, 네.
급증하고 나서 잠시 쉬어갔지만 올랐고, 뭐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시아 토큰 같은 경우는 그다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고요.
음,
썬더 토큰도 거래량이 증가한 건 아닙니다.
음,
그 다음에 스팀 달러도 그렇고요. 제로엑스는 이때 이제 거래량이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후로 올랐고, 센티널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얼추 증가해서 가격 유지한다라는 점에서는 센티널 프로토콜도 향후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음, 네.
무비블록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지 않았고, 뭐 버트코인도 그렇고요. 어, 비트토렌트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은 시장을 어찌됐건 분석해드려야 되는 게 저의 의무인데, 지금 시장은, 시장은 분석할 만한 요소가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나쁜 시기는 아닌데, 이게, 음, 장기 확실하진 않아요.
음,
지금이 저점인가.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낙폭과대 알트코인을 단기 트레이딩에서 하루 이틀 만에 수익 실현하고 나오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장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코인을 찾으려면은 매일매일 뭐 업비트 기준이라면 전일 대비해서 거래량이 급증한 코인이 있으면 한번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팔고 나오면 굉장히 투자하기 좋은 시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방식을 한번 간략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어, 말씀을 드린 거니까, 아마 비트코인이 그 추가적으로 크게 하락만 하지 않는다면 이런 전략이 당분간은 먹힐 겁니다.
음, 네.
어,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전반적으로 약간 빅피처를 좀 세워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시리님께서 코인레일 사기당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부들부들하다는 <laughs> 거에 이제 현영님께서 레일코인 만들어서 갚은 전설의 창조경제라고 두 분의 약간 오늘 좀 약간 티키타카의 호흡이 좀 좋은데요. <laughs> 그쵸.
네.
코인레일이 해킹 자작 먹튀라고 또 시르님이 좀 표현을 해주셨네요. 네, 비티티도 한번 봐달라고, 네, 하다 하시는데 한 방 할 것 같다라는 또 관측을 좀 세워 제시해 주셨어요. 네.
어, 약간 동의합니다. 약간 동의하는 게 일단은 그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뭐 엄청나게 증가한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얼마 전 지난 파, 구월 중순경 대비해서는 거래량이 많이 증가했고요.
음.
또 대표적인 바이낸스 아이오 코인으로서 바인, 아까 바이낸스 아이오 대표 코인인 매틱이 올라가면서 어, 후발 주자들이 좀 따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 트론과 연계돼서 또 움직, 트론이 이제 어찌 보면 자회사잖아요.
음.
어, 트론과 함께 연동되는 부분이 있는데 트론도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중에 가장 못 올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중에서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높은데 비트토렌트가 그걸 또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쵸.
또 차트적으로도 어느 정도 바닥 지지하는 모습이고, 비티티는 뭐 여기 있으니까 지금 잠깐 봤지만 어, 괜찮은, 그러니까 한 방 할 듯에 대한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한 방이 두 방까지 갈 만한 시장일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어서 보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그 너무 급하게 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점이고, 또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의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을 조금 나스닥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전망할 때 주식시장을 굉장히 의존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하긴 좀, 좀 주요 시장이랑 전통 시장이랑 비교를 많이 해주셨어요, 호주님께서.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어, 관련돼서 틀린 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음.
대체적으로 큰 그림에서는 많이 맞췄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나스닥하고 비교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시장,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흔히 뭐 튤립 버블이라든지 아니면 닷컴 버블과 많이 비교를 하는데, 튤립 버블은 좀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닷컴 버블과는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닷컴 버블 때 많이 그 아이티 기업들이 성장을 했다가 많이 망하고, 그때 살아남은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지금은 정말 전 세계 일 등 기업으로 커나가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도 저는 조만간 어, 많은 암호화폐들이 사라질 거라고 음, 자신하고 있는데요.
음.
뭐, 네.
자신까지. 네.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네, 그래야 되고요.
그쵸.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계세요. 네. 네.
어, 그래서 시장이 지금 저점이라고 너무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
음.
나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요. 닷컴 버블이 있고 나서 삼 년 만에 칠십팔 퍼센트가 하락했고요.
음.
그 다음 좀 올라가다가 이천칠, 팔 년도에도 금융위기가 발생하면서 오십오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닷컴 버블 당시 고점을 언제 회복했느냐? 십오 년 사 개월 만에 회복했습니다. 나스닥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일 년 만에 팔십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비트코인도 십오 년 만에 과거 우리나라 기준 이천칠백만 원을 회복할 것이냐라고 한다면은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또 일주일 내내 움직이고 글로벌리하게 전 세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속도는 분명 더 빠를 겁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어, 여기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스닥이 이렇게 빠졌을 때 다른 기업들은 어땠을까?
음.
그 애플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천팔 년도가 요때입니다. 빠지고 나서 당시 고점을 언제 회복했느냐? 무려 사 년 구 개월 만에, 즉 나스닥 시장보다 세 배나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음.
네, 이거 무슨 의미냐면요.
아. 네.
그 암호화폐 시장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간의 상관관계가 정말 높았기 때문에 그동안은 아무리 코인이 좋든 나쁘든 비트코인 오르면 오르고 비트코인 떨어지면 떨어졌습니다.
음.
그 상관관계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고 최근 시장만 봐도 분명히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죠.
네.
앞으로는 좋은 코인은 아, 비트코인의 가격과 상관없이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코인들을 저점에서 줍줍하는 전략은 상당히 매력적인 상황이다.
네. 네. 또 댓글에 줍줍이라고 있다고 줍줍을 또 활용을 해주셨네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즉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비트코인 가격과 무관하게 기술력 있는 암호화폐 상승장이 올 거다.
음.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해집니다. 사실 그동안은 제가, 어, 틀릴, 제가 어떤 거를 의견 드리면서 틀릴 가능성이 적었어요.
음.
왜냐면 시장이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니까 그거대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맞을 확률이 정말 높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는 서로 알트코인, 비트코인 간의 커플링 현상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젠 제가 제 역할이 뭐냐면 콕 집어드려야 돼요.
음. 음. 아, 정말요?
네, 이제는 뭐, 네, 네, 예를 들어, 어, 비티티가 이제 올라갈 겁니다.
딱 핀을 해주신다는 거죠? 음.
그러면은 시장이 안 좋아도 비티티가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제가 부담감이 좀, 어, 강, 이제 무거워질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또 이렇게 비교를 해주신 한 걸 보고 이제 또 팬분들께서 나스닥 상세 비교 좋다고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너무 부담 갖지 않으시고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그렇죠. <laughs> 네, 뭐, 그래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좀 하도록 하겠고요.
네.
일단 뭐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쉬리님, 아, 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오늘은 사실 새로운 추천 코인은 없고 지지난주 추천드렸던 이그레시아만 잠깐 보겠습니다.
네.
지지지난주, 그러니까 어, 추천, 최근 들어 계속 추천을 안 드리고 있는데 이그레시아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고 나서 가격 변동은 없습니다.
네. 음.
거의 지금 변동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 거래량도 그럼 나빠졌느냐? 과거 올라갈 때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입니다. 네, 이그레시아를 어, 사실 이그레시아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제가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과거에 요, 요때였나요?
음.
그래서 다섯 배인가? 아무튼 엄청 많이 올랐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그레시아처럼 기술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희소성이 있는 알트코인들이 낙폭이 커져 있는 상황에서 어, 여기 손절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낙폭과대 알트코인 반등장으로 비트코인 하락만 없다면 조만간 반등 기대된다라는 리뷰까지도 어, 적어드렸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호님께서 저희 방송을 꾸준히 보, 봐주셨나봐요. 이그레시아 좋아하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꾸준히 이제 추천해주신 거를 체크를 계속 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